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장차 캘리포니아에 와 있어요. 온 김에 제가 평소에 관심 있었던 운동 자격증 따가려고 연수 신청을 했는데 도착한 바로 다음날 하루 종일 연수가 있는 날이어서 오자마자 일단 시내로 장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시내에서 가장 먼저 들어온 곳인데요. 알록달록해서 눈길을 끄는 이곳은 사탕 가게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차 전문점이에요. 네, 마시는 차요. 제가 카페인을 잘 못 마셔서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되게 다양한 종류의 차가 많더라고요. 차도 많고 차 관련된 소품도 있었어요. 차 우리는 이런 귀여운 컵케이크 모양 제품도 있고 종류별로 차가 너무너무 많아서 저 같은 차 좋아하는 사람들한텐 정말 천국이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 차 중에 먹은 건 소이 밀크티인데요. 두유로 만든 밀크티였어요. 먹어보니까 진짜 깔끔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들른 곳은 요즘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컵케이크 집이라고 해서 좀 기웃거려 봤는데 진짜 예쁘고 귀여운 컵케이크들이 막 찍혀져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는 식단 관리 중이기 때문에 단호하게 패스하고 발길을 옮겨서 찾아간 곳은 귀여운 소품 가게였어요. 재밌는 글귀들이 있는 자석들이 되게 많은데 그 중에 눈길을 끈 건 나 3일 동안 다이어트 했더니 세상 퇴직할 것 같아 라고 <laughs> 써있는 재밌는 문구였고요. 제가 또 온 곳은 내일 먹을 거 사러 장 보러 왔어요. 일단 식이섬유를 줄 수 있는 과일 한 팩 고르고 견과류도 한 팩 사려고 했는데 역시 미국이라 설탕이랑 소금 들어간 제품들이 너무 많아서 열심히 설탕 소금 안 들어가 있는 제품 찾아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을 하루 종일 해야 되기 때문에 단백질을 충전할 수 있는 프로틴 바를 골랐는데 조금 달아서 제 입맛엔 안 맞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다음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사실은 시차 적응을 실패해서 아침에 일찍 조깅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인데 돌아오니까 여기 민박집 주인 아주머니께서 이렇게 welcoming 메시지도 써주셨어요. 너무 상냥한 집주인분을 만나서 편안하게 잘 지내다 왔는데 이 집에 있었던 요 강아지는 저에게 1도 관심이 없는 친구였어요. 조깅을 하고 오니까 어느덧 날이 밝아졌더라고요. 집에 돌아오니까 이렇게 저만을 위한 조식까지 집주인분이 차려주시고 그래서 저는 맛있게 요거트도 만들어 먹고 과일도 얹어서 먹고 그래놀라까지 얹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거트 그래놀라 파르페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 그냥 당 없는 무첨가 그릭 요거트에다가 좋아하시는 과일 썰어서 올리고 그래놀라 올리면 끝입니다.
짜잔! 완성이고요. 이거는 집주인분이 만들어준 수란이었는데 진짜 제 생애 최고의 수란이었어요. 아침도 든든히 먹었으니까 이제 연수 받으러 자격증 따러 가볼까요? 제가 따르는 자격증은 드럼스틱을 가지고 드럼 치듯이 신나게 할 수 있는 유산소 피트니스 운동이에요. 대학 캠퍼스 내에 위치한 짐에서 진행이 됐는데 들어가자마자 제 눈에 띄인 것은 다름 아닌 바로 이것. 두둥. 마시는 음료에 얼마나 많은 설탕이 들어있는지 눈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특히 오렌지 주스 배신입니다. 수업받는 장소로 올라갔더니 제가 제일 일찍 도착했더라고요. 혼자서 좀 기다리다 보니까 선생님도 오시고 저의 드럼스틱도 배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도 하고 저는 제가 이 연수를 받기 위해서 한국에서 왔다고 하니까 다들 엄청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근데 한 분이 그리스에서 왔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묻혔습니다. 또르르. 연수는 무사히 마쳤고 자격증도 받고 기념사진도 다 같이 찍었습니다. 이렇게 출장 첫날을 알차게 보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봐요.